나 이 사람 보자마자 이렇게 생각했어. 아, 나 결혼하는구나. 이런 얘기하는 친구 본 적 있나요? 결혼한 남자분들이 꽤 많이 이런 얘기를 해요. 마숄프도 저를 만나서 같은 얘기를 했었고 TV에 나와서 이런 열애썰을 푸는 남자분들을 많이 좀 본 것 같습니다. 저도 라이브를 포함해서 한 2번 정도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저와 마숄프의 연애와 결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썰을 풀어볼까 봐요. 로율님들 어떻습니까? 질문해주시는 분들이 꽤 많아서 첫 만남부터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첫 만남. 제가 한참 그때 로코코율 브랜드 제작으로 인해서 되게 바쁜 시기를 보내고 있을 때였어요. 그때 지인이 저에게 자기가 아는 직장 상사가 있는데 한번 만나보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제일 잘생겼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저에게 사진을 한 장 보냈습니다. 바이크 옆에서 이렇게 스냅으로 찍힌 옆모습의 사진이었는데 지금 제가 생각해보면 그 사진이 실물을 표현하지 못한 사진이었어요. 첫 번째로 제 기준에 잘생기지 않았었어요. 두 번째로 저는 바이크를 타는 사람이 제 취향이 아니에요. 세 번째로 일이 너무 바빠서 제가 연애를 할 시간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몇 번을 거절은 했는데 계속 만나보라고 너무 괜찮은 사람이라고 제 전화번호 전달해줘도 되냐고 몇 번을 얘기를 하길래 계속 거절하는 것도 너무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그래, 내 번호 한번 전달해줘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한 시간이 지나고 바로 톡이 온 거예요. 밤 11시였거든요. 너무 늦은 밤에 이렇게 처음으로 톡을 보냈다는 것도 마음에 들지 않고 또 바이크를 타고 있는 사진을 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마음에 들지 않고 그래서 좀 찜찜한 마음으로 톡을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누구에게 소개받은 이정원이라고 합니다. 지금 톡 괜찮으신가요? 이렇게 톡이 온 거예요. 그런데 제가 별로 그렇게 호감이 있는 상태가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안녕하세요. 네, 얘기 들었어요. 톡 괜찮아요? 그렇게 보내놓고 가만히 있어봐. 이정원? 우리 아빠가 돌림자 원자 돌림자인데 같은 집안인가? 이런 궁금증이 갑자기 드는 거예요. <laughs> 아니 평소에 무슨 뭐 가문 이런 거 그렇게 따지고 뭐 그런 스타일도 아닌데 갑자기 그냥 불현듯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음 톡으로 아, 네, 계십니까? <laughs> 이렇게 보낸 거죠.
어저께도 예? 같이 밥 먹고 예?
이렇게 물어봤는데 마숄프가 완전히 빵 터진 거예요. 초면에 말도 안 되는 <laughs> 그 너무 황당하니까 막 흐흐흐 이렇게 빵 터졌는데 저도 완전히 그 말한 제 이 정신 상태와 마숄프의 반응이 또 너무 웃기기도 하고 그래서 톡창에 전체 계속 흐흐 하하 흐하하 흐하하 이렇게 계속 웃음 바다가 완전히 펼쳐진 거죠. 근데 그 다음부터 이제 마숄프가 톡으로 얘기를 하는데 말투가 너무 조신한 거예요. 지금까지 봐온 모든 남자들을 통틀어서 가장 조신하고 예의 있고 배려심 많은 느낌? 그래서 첫날 톡을 1시간 정도 나눈 것 같아요. 정말 많이 웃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에도 역시나 마쇼프가 계속 톡을 해왔는데 되게 자세한 톡 있잖아요. 유리씨 점심 드셨나요? 저는 오늘 쌀국수에 닭가슴살 볼을 함께 먹었어요. 유리씨는 뭐 드셨나요? 오늘 날씨가 시원해서 쌀국수처럼 따뜻한 국물 있는 메뉴 추천드려요. 바빠도 점심 드시고 일하세요. 조금 이따 다시 톡할게요. 이렇게 자상하면서 조신하고 남자가 쓰지 않는 약간의 발랄함이 이렇게 녹아있는 어투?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진짜로 정말로 너무너무 바쁜 시기였어가지고 톡이 온 거를 모르고 이렇게 확인하고 나면 1시간 지나있고 이랬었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별로 그렇게 소개팅을 하고 싶지 않고 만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원래는 톡을 시작하면은 목요일에 톡을 시작했다. 그러면 그 주에 토요일, 일요일에 만난다든지 뭐 이렇게 약속을 잡잖아요. 근데 저는 정말 만나기가 싫어서 10일 뒤에 밖에 시간이 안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계속 톡으로만 얘기를 하다가 만나기 이틀 전에 처음으로 전화 통화를 한 거예요. 처음으로 말투와 목소리를 들었는데 사투리를 쓰고 말투나 목소리가 좀 나이가 있게 들리더라고요. 아저씨 같은 느낌? 근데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안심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혹시 날라리가 아닐까? <laughs> 이런 걱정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만나는 날이 됐습니다. 그 날에 마쇼프가 예약한 청담동에 있는 볼트 82라는 스테이크 집이 있어요. 마쇼프가 예약을 해놔서 그곳에 갔는데 그 마쇼프가 제가 도착하기 10분 전에 먼저 도착을 해서 생각을 했대요. 저기 저 직원은 남자인데 머리가 상당히 작네. 저 직원보다 유리씨가 머리가 클까? 머리만 작으면 성공이다. 그리고 10분 후에 제가 그 직원분의 안내를 받고 자기가 있는 테이블로 이렇게 걸어오는데 다행히 그 직원분보다 머리가 작더래요. <laughs> 그래서 아, 성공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며. 근데 되게 디테일하게 보죠. 저는 그때 직원분의 안내를 받으면서 마쇼프가 있는 곳으로 걸어가면서 마쇼프를 본 순간 들었던 첫 생각이 고딩인가? 고딩이 나와 있네? 아, 목소리에 비해서 너무 어려 보이고 어깨가 되게 넓네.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저도 첫눈에 되게 많은 것을 이렇게 스캔을. 그 다음에 들었던 느낌이 아, 사람이 참 깨끗해 보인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쇼프가 스테이크를 자기가 직접 썰어주겠다 이렇게 하는데 눈에 보일 정도로 손을 너무 덜덜덜덜 떠는 거예요. <laughs> 접시에 나이프가 드드드드드드 이렇게 부딪힐 정도로 손을 이렇게 떨길래 저는 아, 수전증이 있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마쇼프가 그 손을 떠는 자기 자신의 모습이 너무 이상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손을 떨죠? 막 이러면서 막 웃으면서 스테이크를 잘라주는 거예요. 그리고 스테이크를 다 먹고 근처에 있는 가로수길에 그 치즈케이크로 유명한 집이 있었어요.
그 커피숍에 가서 이제 2층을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마쇼프가 제 앞에 이렇게 걸어서 올라갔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보는 높이에서 마쇼프의 바지 단과 그 운동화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선호하지 않는 남자 패션이 있는데 그 복숭아뼈 위로 올라오는 바지 길이, 그런 바지를 입은 패션을 그닥 선호하지 않아요. 근데 그 바지단이 되게 짤뚱한 거예요. 그때부터 갑자기 막 피로가 빡 몰려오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앉아서 이제 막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마쇼프가 우리 둘이 같이 셀카 찍어도 될까요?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처음 만난 날에. 그래서 속으로 뭐지 이 가벼움은? 이라고 생각을 해서 거절을 했는데 나중에 그때 왜 그런 질문을 했던 거예요? 왜 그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라고 물어봤더니 마쇼프가 자기는 처음에 저를 딱 본 순간 아, 내가 이 여자랑 결혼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어차피 우리가 결혼을 하게 될 것 같으니까 처음 만난 이 날을 기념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에 같이 셀카를 찍자고 했대요.
첫눈의 운명이라 직감한 남자는 우리의 첫 만남을 기억하고 싶었고 첫 만남에 같이 사진을 한 장 찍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윽고 퇴짜와 함께 그 직감이 혼자 오버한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자는 좌절하지 않았고 그 운명을 만들어 보겠노라 다짐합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집중력이 떨어졌었는데 마숄프가 눈치가 되게 빠르거든요. 좀 피곤해 보이시는데 이만 들어갈까요? 하고 여기까지가 첫 번째 만남이었어요. 마숄프에게는 확신을 준 날이었고 저에게는 임팩트가 없었던 날이었죠. 제가 반한 포인트는 두 번째 만남이었어요. 파주에 있는 한정식 집에 또 마숄프가 예약을 한 거예요. 거기서 밥을 먹고 나오려고 하는데 거기서 되게 신기한 효소 주스라는 거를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효소 주스를 테이크아웃해서 같이 차에 탔는데 한 모금을 빠라삐리뽕 했는데 생마늘이 너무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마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 순간 마숄프가 싹 웃더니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제 효소 주스를 싹 갖고 가서 자기가 꿀꺽꿀꺽 마시더라고요. 이제 같이 마늘 냄새 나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부분이 제가 반한 포인트였어요. 조신하고 참한 말투에 배려심, 그리고 제 이야기를 섬세하게 캐치하는 센스. 함께한 지 5년이 넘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고 제가 존경하는 부분이에요. 항상 자기가 먼저 뭔가를 저에게 해주려고 하고 무언가를 저에게 부탁할 때도 유리씨 저 뭐 하나 부탁해도 되나요? 라고 말하고 네 들어줄 수 있어요 뭔가요? 하면 거기 있는 그거 가져다 줄 수 있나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에요. 이번 여름에 한 수박을 한 20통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제가 수박을 주문을 하면은 항상 마숄프가 그 수박을 예쁘게 다듬어가지고 사각 큐브로 만들어서 보관통에 넣어서 냉장고에 넣어줘요. 그리고 그 7, 8kg 정도 되는 수박을 한 이틀 만에 다 먹습니다. 거의 수박 중독자죠. 둘이 함께 먹고 있는데 마숄프가 그러는 거예요. 유리씨 맛있는데 먹게 하려고 제가 맛없는 가장자리만 먹고 있는 거 알고 있었나요? 혹시 모를까봐 말해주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하면서 막 웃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짜요? 아, 너무 고마워요 하면서 그때부터 둘 다 가장자리 부분 큐브만 먹고 있었다는. 여기까지만 들으면 마숄프가 정말 너무 예의만 있고 되게 진지하고 재미없는 사람인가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 기준에서는 엄청 웃겨요. 이사 3탄 영상을 보시면 맛배기로 조금 넣어놨는데 마숄프가 몸개그 왕이에요.
와, 무섭다. 야, 장난 아니야. 괴물 같아. 우와. 오, 진짜 무서워. 공포 영화 같아. 그렇게 해서 쳐다보니까. 와, 무서워. <laughs> <laughs> 장난 아니다. 살아있다. 한 번만 더 해주세요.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시작. <laughs>
많은 로율님들이 좀 충격을 받으시면서 마쇼프가 저런 이미지였냐, 일상 영상을 좀 더 올려주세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는 성향이 강강약약이라서 <laughs> 잘해주고 사랑이 가득한 사람에게는 더 잘해주고 싶고 더 사랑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제가 먼저 그렇게 행동할 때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받아주는 사람과 더 잘 맞더라고요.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고 좀 배려 없는 사람은 제가 한 2번 정도 참다가 더 그 사람을 이겨주고 배려 없이 대해주고 정리를 해버리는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저의 성향과 아주 잘 맞는 사람을 잘 만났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면은 대부분의 분들은 이제 율림이 마숄프에게 잘해주니까 마숄프가 또 그렇게 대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물론 그 부분이 정말 중요하긴 한데 서로 잘해줘서 유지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기본적인 예절이나 인성이나 성향은 그 오랫동안 노력을 한다고 유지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원래부터 그런 사람을 잘 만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마쇼프를 만나기 전에 이런 남자는 좀 피해야겠다, 이렇게 제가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피해야 하는 남자 리스트를 한번 정해봤거든요. 제 마음속에 있는 리스트인데 한번 여러분에게 공개를 해볼게요.
첫 번째, 남자들 사이에 사람 참 좋다, 참 착해 라는 말 듣는 사람은 피한다. 제가 MBTI가 ENTJ잖아요. 근데 ENTJ가 E 중에 가장 I 성향을 많이 가지고 있는 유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거나 무엇을 할 때 부끄러움을 느끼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집에서 이렇게 휴식의 시간을 갖고 좀 조용한 상태에서 오늘 하루의 일들도 정리하고 앞으로 할 일들도 정리하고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좀 해야 충전이 되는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과 만나서 에너지 충전을 하고 항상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하고 왁자지껄한 거 좋아하는 성향의 남자랑은 제가 잘 맞지 않더라고요. 이런 사람과 연애 정도는 할 수는 있겠지만 결혼은 24시간 일상을 평생 함께 해야 되는 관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생각했어요. 게다가 사람 참 좋다, 이런 말은 그 다수의 남자들 사이에서 에너지와 시간 그리고 돈을 많이 들여야 받을 수 있는 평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이 쓸 수 있는 에너지와 시간은 누구에게나 한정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밖에서 이런 에너지와 시간과 돈을 많이 쓴다면 그 남아있는 것이 풍족하지 않겠죠. 게다가 사람 좋다라는 말을 들으려면 그 부분들을 대부분은 밖에서 거의 다 소진을 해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가정적일 확률이 낮습니다. 저는 선택과 집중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남편에게 1, 2순위 밖으로 밀려나 있다면 저 역시 남편이 저에게 1, 2순위 밖으로 물러나 있어야 한다는 결론이 나와서 저의 가치관과는 맞지 않아요. 그렇다면 서로 가정을 좀 등한시하게 되는 시스템으로 형성이 되겠죠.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결혼을 할 필요가 없다, 혼자가 낫다 라는 결론까지 나오게 되더라고요. 역시나 이 결과가 아주 개인적인 취향과 성향에서 나오는 결과이지만 이 개인적인 취향과 성향과 가치관이 정말 중요해요. 가정적인 남자여야 저와 맞기 때문에 이런 리스트를 한번 뽑아봤고요. 두 번째, 효도를 일생의 가장 큰 목표로 생각하는 남자. 나는 효도를 일생의 가장 큰 덕목으로 생각한다. 이런 남자는 걸러야 됩니다. 이런 남자는 무조건 피해야 돼요. 부모를 공경하고 효도를 해야 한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자신의 인생의 1순위이거나 입 밖으로 이것을 말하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자신의 부모에게 효도할 것을 강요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200%라고 봅니다. 게다가 이미 행동 패턴이나 가족 구성원 간의 구조가 모든 것이 부모님의 주도하에 그 위주로 판단되고 결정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나는 살면서 부모님의 말을 거스른 적이 없어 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효도가 아니라 가스라이팅이죠. 삶의 주인공은 자기 자신이어야 하죠. 자신의 삶을 생각하고 판단하는 기준이 다른 사람이 되면 결국에 그 사람의 삶은 껍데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효도라는 단어가 과연 이 시대에 맞는 단어인가, 우리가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하는 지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요즘에 좀 하거든요. 그 효도라는 단어보다는 고마움, 존경함, 그리고 사랑함으로 표현이 되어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30년이 넘게 자기 부모님에게 길러지고 케어받고 사랑받아왔는데 갑자기 결혼했다고 상대방의 부모님을 나의 부모님만큼 사랑할 수는 없잖아요, 현실적으로. 서로가 시간도 보내고 세월이 지나면서 서로에게 고마운 일들이 생기고 그러다가 서로 존경하게 되면 사랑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기겠죠. 그러면 그 다음에 하는 행동은 스스로 생각해서 스스로의 가치관에 맞게 하는 것이지 방법이나 형식이 강요되면 불편하다. 그런데 효도가 1순위인 사람을 만나면 이런 과정들은 배려해주지 않을 확률이 높다. 추석 명절이 지금 바로 지나자마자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이번 추석에는 제가 시부모님들을 저희 이사한 집으로 초대를 해서 하룻밤 주무시고 가세요, 이렇게 얘기를 드렸거든요. 저희 시부모님 댁이 대구인데 이번에 오시면서 소고기 뭇국을 직접 끓이셨는데 그 안에 고기가 그냥 가득하게 <laughs> 끓여 오신 거예요. 근데 양도 4명이서 4끼를 먹을 수 있는 양을 그렇게 끓여 오시고 떡국 재료들도 다 손질해서 그냥 끓이기만 하면 되게 고기부터 지단이랑 고명까지 다 준비해 오시고 꿀도 또 가져오시고 아이스박스에 아주 꽉꽉 담아서 오신 거예요. 그리고 또 이사하느라고 너무 수고했다 하시면서 용돈도 주시고 <laughs> 그러면서 혹시나 또 저희가 부담되지 않을까 이렇게 계속 살펴주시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배려와 사랑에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추석 연휴에 진짜 좀 울컥했었어요. 명절마다 대구에 시부모님 집에 이렇게 가면 시아버님께서 저희가 식사를 할 때 옆에서 <laughs> 이렇게 서서 위생장갑을 끼시고 생선가시를 막 이렇게 발라주세요. 가시 없게 먹으라고. 그러면 저는 또 그런 막 뭉클한 감동을 이렇게 표현을 안 하고는 또 못 배겨요. 아버님 너무 감동이에요 이러면서 밥을 너무 맛있게 먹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험들, 이런 대화들, 이런 것들이 쌓여가면서 자연스럽게 진짜 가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숄프와 제가 함께 살면서 느꼈던 그런 감동과 사랑스러움이 아버님한테서 왔구나. 그런데 이런 과정이 없이 결혼하자마자 효도라는 이름의 상하관계, 자유의사가 없는 의무만 주어진다면 깊이가 없는 껍데기다. 단호하죠? 그래서 독립된 가정을 완성하는데 우선순위가 잘 정립이 되어 있어야 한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식탐 있는 남자는 피한다. 자, 이것은 미식가와는 다른 개념이에요. 식탐이 강하다라는 것은 상대방과 함께 무언가를 먹고 이 분위기를 즐긴다 라는 것과 달리 내가 먹고 있는 이 본능이 나의 뇌를 지배한다. 고로 내가 먹고 싶은 양만큼 먹어야 한다.
상대방이 더 먹기 전에 자기 중심적일 확률이 높고 배려심이 없을 확률이 높다. 그리고 이성보다는 본능적으로 행동할 확률이 높죠. 그런데 이 부분도 사실 내 취향은 본능적으로 행동하고 식탐 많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과는 아주 잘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성향과 취향을 바탕으로 이제 경험해온 것들을 토대로 이 리스트를 작성했기 때문에 아주 주관적인 거예요. 할 이야기들도 엄청 많고 에피소드들도 되게 많은데요. 그리고 또 지내온 시간만큼 앞으로 더 많아지겠죠. 로일님들이 댓글에 연애나 결혼에 대한 궁금증 같은 거 남겨주시면 질문들을 추려가지고 이런 카테고리 영상 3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1탄은 우리 이미 결혼하는 이유 이 영상에 있고 2탄은 오늘 이 영상이에요. 여러분들 댓글에서 우리 한번 수다 떨어봅시다. 오늘도 예술이야. 오늘도 이율아트. 이율아트. <laughs>